안녕하세요. 유랑TV 증권부입니다. 6월 2일 화요일 증시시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간밤에 미국 증시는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과 이제 백신에 대한 또 좋은 소식들이 계속 날라오면서 또 소폭 상승 마감됐습니다. S&P 500 지수 같은 경우에도 0.38% 소폭 상승 마감됐고요. 그런데 어제 저녁에 이제 우리나라 대통령이랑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랑 통화를 했죠. G11, 원래는 G7 회의에 우리나라 대통령을 이제 초청했는데 의도는 G11을 이제 만들 예정인데 거기에 동참하라는 얘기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예상되는 G7의 이제 탄생 배경을 살펴본다면 현재 다 아시다시피 이제 코로나19로 인해서 이제 전 세계 공급망의 이제 변화가 촉발되었죠. 그래서 그에 대해서 이제 무책임한 책임감을 보이지 않는 중국 모습에 이제 실망을 해서 거기다 플러스 이제 중국이 이제 홍콩의 50년 자치권을 약속을 또 어겼습니다. 그러니까 기존 G7의 나라는, 기존 G7 나라에도 이제 뭐 중국이랑 러시아가 없었어요. 뭐 미국, 일본, 독일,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 캐나다. 그런데 이 G7에 들어가도 뭐 별다른 혜택은 없다고 합니다. 그냥 단지 이 G7의 이 수장들과 뭐 연락을 좀 더 자주 할 수 있다, 뭐 그런 거죠. 근데 거기에 이제 4개 나라, 한국, 호주, 인도, 러시아를 이제 초청했다고 합니다. 그 <coughs> 초청한 이유를 살펴본다면 우선 중국에 몰려있는 이제 세계 선진국들의 이제 공장도 있잖아요. 이 나라들의 이 공장들, 중국에 이제 몰려있는 이 공장들을 이제 분산할 목적으로 아무래도 G11을 이제 탄생시킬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네 개 나라예요. 그 G11과 아니 그동안 이제 중국의 역할 중 일부가 우리나라로 이전되는 시나리오가 확정되는 순간, 그러니까 G7이 이제 만들어지고, 그다음에 이제 G7이 만들어진과 동시에 이제 앞으로 실행할 일들을 발표를 하겠죠. 대표적인 게 이제 그동안 중국에 몰려있는 공장들을 이제 이전하겠다. 이런 시나리오가 확정되는 순간 이제 한 단계 우리나라의 국격이 업그레이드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제 체크 사항이 있죠. 이제 중국의 반격인데, <coughs> 그동안 전 세계 선진국들의 공장 역할을 했는데 과연 중국이 어떤 반격을 할지, 저는 이 점에 대해서는 중국이 반격할 만한 게 좀 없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나라 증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선 S&P 500 선물 지수가 아침 9시부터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그 영향으로 우리나라 증시도 오늘 또 강하게 거의 1% 넘게 둘 다 마감됐습니다. 환율은 그래도 좀 강보합에 마감돼가지고 1225원에 마감됐죠. 예, 코스피랑 코스닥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아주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선물 역시 계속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금일 수급 현황을 보시면 이게 <coughs> 한 3시 40분 정도의 이제 그 수급 현황인데, 외국인들이 그래도 소폭 매도, 소폭이라고 하기엔 그냥 관망이죠. 예, 관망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기관도 마찬가지로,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팔 사람은 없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관망만 하고 있다는 얘기고, 내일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그래서 금요일 우선 시장이 관망하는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특별하게 추천할 종목이 없네요. 단지 오늘 씨젠이 좀 오늘 좀 강하게 추세곡의 음봉을 보였는데, 되도록이면 현금 비중을 이 씨젠 종목에 한해서는 현금 비중을 좀 확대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앞으로 이제 중요한 이벤트가 있죠. 이제 6월 11일 다음 주 목요일 날에 이제 선물 옵션 만기일이 있고, 또 이제 G11 별 일이 없으면 G11이 이제 탄생할 예정인데, <coughs> 아, 죄송합니다. 만약에 우리나라가 이 G11에 이제 확정이 되면 예상되는 수혜 섹터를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동안 이제 중국에 의존했던 가성비가 높았던 분야, 5G, 2차전지, 보건, 헬스케어, 그다음에 조선업 있죠. 그리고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 다음 주 선물 만기일 지나고 나서 이 종목들 있잖아요. 이 5G, 2차전지, 헬스케어 종, 조선까지 분할 매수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동안 이제 중국에 의존했던 분야를 이제 일정 부분을 우리나라가 가져올 수 가져올 수 있죠. 그러니까는 기존에 중국에 이제 주문을 했던 부분을 이제 우리나라에 주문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5G는 이제 화웨이가 그동안에 가성비가 높다고 해서 이제 서유럽권에서 이제 중국의 화웨이에 많이 주문했지만 이제 그걸 다 취소하는 분위기고, 이제 그게 이제 우리나라 삼성전자로 다시 주문이 전환될 수 있고, 2차 전지 같은 경우에도 중국의 CATL인가요? 예, 그 회사가 있다고 하는데, 우리나라의 이제 LG화학이나, 예, LG화학이나 삼성 SDI보다 가성비가 그나마 있어가지고, 전 세계 이제 전기차 공장들이 중국에 이제 설립하면서 동시에 이제 CATL의 이제 2차 전지까지 수입해서 썼었는데, 이 부분은 이제 우리나라 LG화학이랑 삼성 SDI가 가져올 확률이 높고, 보건이라면 간단한 예로 이제 마스크죠. 마스크나 이제 방호복인데, 이 부분도 이제 우리나라에서 주문할 확률이 높아지고, 조선업도 이제 현재 보이고 있죠. 카타르가 그동안에 최근에 우선 중국에 선주문을 했다고 하는데 대략 한 몇십 척이죠. 몇십 척인데 이제 우리나라에 몇백 척을 주문을 하려고 하죠. 아무래도 이런 G11에 대한 영향이 조금씩 가시적으로 앞으로 보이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럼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은 이제 6월 10일 이후에 이제 5G, 2차 전지, 보건, 헬스케어 분야 이제 조선업들을 분할 매수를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오늘 하루도 증시가 참 좋았습니다. 예, 참 좋아가지고 대부분 그동안 올라던 종목들이 소폭 조정을 받았지만 오늘 외국인들이 어떤 걸 많이 샀냐면 소비주들 많이 샀더라고요. 예, 소비주. 예, 그래서 좀씩 또 변화 조짐이 보이고 있어가지고 앞으로 우리나라 증시는 앞으로 <laughs> 쭉 올라갈 것 같다는 예상이 됩니다. 만약에 예상 시나리오대로 우리나라가 G11에 들어가고 앞으로 이제 액션으로 행동사항으로 중국에 있는 공장들이나 이제 의존했던 산업 분야들을 한국, 호주, 인도, 러시아에 이제 분할 배치시키겠다 하면은 우리나라는 잘하면 3000포인트까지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중국에서 별다른 행동을 하지 않는 이상이요. 네, 그게 가장 최상 시나리오지만. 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